귀여워. 쟤 무섭다. 쟤 무섭다. 어린이날은 원래 엄마 아빠가 선물 주는 날이거든? 엄마 아빠가 아라한테 선물 어떤 선물 준비했을까?
그래.
초콜릿?
아니.
가서 볼까? 이리 와봐. 우리 엄마 아빠가 준비한 선물 보러 가자. 자, 이제 쉬고 있으니까 선물 보러 갈까? 선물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는데요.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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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야야.
어.
뭐? 무슨 매웠다.
<laughs> 물은 안 나와. 아라야, 가스불 해봐. 아라가 요리하고 싶어 했잖아. 같이 가지고 노는 거야. 아라야, 같이 가.
다세대도. 다세대도. 엄마 다세대도 해야 돼. 나무나 다세대도. 엄마.
아라, 나 엄마 얼만큼 사랑해?
너니.
비 더 오기 전에 한 바퀴 타자.
갔다 와라.
아라 꽉 잡아.
귀여워. 잘하네. 최고.
아라 재밌었어?
어디 가노?
와, 잘한다. 누나야 들어가 봐라. 누나야 말 타고 왔다. 여보, 당당 타고 왔다 얘. 옳지 옳지. 아라야 아라 저 있네 저 있네. 옳지 옳지. 빨간 차 해라 빨간 거. 옳지 옳지. 옳지.
오.
사랑해라. 아니 동생.
어.
오! 올리고 옳지.
그렇지. 하나 하면 이번엔 더 높이. 높이까지 드는 거야. 그렇지. 여기서 그대로 봐봐.
세게.
여기 밑에 공 보고 그대로 뻥.
공 쳐다보고. 엉.
오!
손에 힘 딱 주고 꽉 잡아, 꽉 잡아. 같이 준비 자세는 이렇게 Y 만들고 그대로 하나, 힘차게 둘, 뻥. 그렇지. 잘했어. 한 번 더. 하나, 힘차게 둘, 뻥, 뻥. 그렇지. 우와, 나이스. 잘했습니다.
아라 감사합니다 하고. 우와.
표상태 소속 온남초등학교 박지후. 이 어린이는 아름다운 마음과 활발한 에너지로 많은 어린이들에게 웃음을 마음으로 제102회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개최합니다. 2024년 5월 5일 춘천군수 이승걸 춘천복지고등학교
네.
대외협력 및 교류분과 위원장 이승준.
입으세요.
지역구민은 춘천소천환경건강 박사동생으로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아동복지 향상에 기여한 바의 공으로 2024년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봐봐.
저리 가서 옷 입고 오세요.
자, 기념식을
아라는, 아라 인사 안 해줘?
아야, 엄마랑 같이 사진 찍을까? 알아, 아빠 얘들아.
어린이들은 어린이들의 미래, 주인의 미래를 가르치며 설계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알아? 아라야 사진 찍주자. 사진 찍어주세요. 자, 아니야, 엄마 여기 있잖아. 엄마 여기 있잖아. 일로 여기 앞에 서봐봐.
진정한 세상의 주인은 바로 어린이 여러분입니다.
엄마 여기 있을게. 엄마 여기 있을게.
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 모든 어린이 여러분의 행복한 꿈과 건강한 성장을 기원하겠습니다.
안아주세요. 해. 아라야, 로보 슬퍼한다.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내일 있는 희망입니다.
아라가 무서워해서. 그래 무섭나?
감사합니다. 주겠습니다. 우리 초이리 여러분들
빠빠이 빠빠이. 그 와중에 빠빠이를 해주나?
빠빠이. 다시 인사하러 갈까?
가자.
안 해.
다음은 이 세상에서 어린이들이
귀여워.
봐서 그렇지.
우와, 놀이공원이다!
저 움직이고 있나?
아니? 아라야. 가자, 손. Let's go. 가자 가자 놀이공원 놀이공원 아이 신나. <laughs> 신났어. 가자. 아라야 서 사이에서.
아, 거기서 나오니? 하나, 둘, 셋, 이번째.
응, 누나 붕 탄다. 라온이도 크면 타자. 아빠 모자 조심해. 우와, 지나라. <laughs> 라온아 누나. 와, <laughs> 잘 탄다. 우와, 하늘 너무 예뻐. 아라 엄마한테 와. 아라 재밌어? 안 무서웠어?
아, 나 신나가지고.
혼자 탈 수 있지? 아라 팔. 아, 여보 이거 라온이도 탈 수 있는 것 같다.
라온이 이거 탈래? 이거 80cm 이상.
기다려.
아, 80 넘는 것 같아.
80 넘는다. 라온이 탈래? 아빠랑 같이 타.
누나랑 같이 타는 거지.
아, 이제 아빠가 같이 타야 된다. 옆에 앉아가지고.
됐어, 나.
탈 거면. 화이팅! 거 꽉 잡아라.
라온이도 탈래? 아빠가 사이에 앉으면 되겠네. <laughs> 여기 보세요. 라온아, 엄마 봐봐. 어? 그 잠깐 참아라. 갑니다. 출발. 우와, 라온이 최고. 쟤 무섭다. 쟤 무섭다. <laughs> 귀여워. <laughs> 만세, 둘 손 다, 두 손 다. 귀여워. 엄마 여기 있잖아. 아라야! 안녕! 어때? 재밌어? 아라가 움직여봐봐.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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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너도 타고 싶어?
네.
아니, 화이팅! 화이팅! 아, 누나 저거 지금 두 번째 타고 있어. 신나!
한 번 더, 한 번 더. 시원하다, 그치? 눌러. 이 손으로 눌러. 이거 눌러. 야, 엄마 봐. 올라간다.
라온이 엄마 보고 손 들어줘. 저기 보고. 여기 이제 엄마 나온다. 라온이 손. 엄마 보고. 엄마, 엄마 안녕. 엄마 보고. 우와, 저기 봐. <laughs> 이 알아 거기 있네.
더 높이 올라간다.
아빠도 올라간다. 었어? 우와. <laughs> 재밌어?
아니다.
우와. <laughs> 앞에 언니 봐. 우와.
라온아 누나 봐봐. <laughs> 문 닫아버려. 아라야 여기. 라온아. 귀여워. 가는데.
어허.
방금 하품했거든.
어.
눕혀 이 정도면 됐지.